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서 혼자 낫또를 먹는데 낫또 낫또 낫또로 나. 어? 코코가 화음을 맞추네. 코코야, 짖지마. 어제 오빠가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엄마한테 꽃을 선물하고 갔어요. 여기서 말한 오빠는 친오빠예요.
히트텍.
근데 제가 오늘 입은 옷하고 커플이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한번 출연시켜봤습니다. 코코야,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낫또 먹방. 짖지 마! 짖지 않습니다. 다 빨갛네 오늘. 핑크색이네 다. 내 혓바닥도 핑크색, 내 옷도 핑크색, 옆에 꽃도 핑크색, 코코 혓바닥도 핑크색. 김코코야, 짖지 말거라. 너가 짖으면 윗집 아랫집 모두가 고성방가에 시달린단다. 짖지 말아라, 짖지 말거라. 오마이가 보고 싶어도 참끄라. 오지 말래도 너그 어머니는 올 것인디 왜 자꾸 짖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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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기지장장장장장. 낫또랑 김하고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맛있다. 낑낑거리지 말거라. 네가 애기니? 너는 어느새 13살이나 먹었는데 왜 자꾸 짖느냐? 여러분은 안 보이시겠지만 낫또의 이 끈끈이를 없애기 위해, 보이세요? 이 끈끈이의 거미줄. 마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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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김 흘렸다. 김이 흘려서 여기 옆에 엄마 가방에 들어갔어요. 저 아이는 꺼내지 않을게요. 엄마에게 주는 선물, 깜짝 선물. 김을 보고 놀라겠지. 이게 뭔가 싶겠지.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12시에 만나요. 김아영입니다. 7시 55분에 만나요. 김아영입니다. 마침 사연이 들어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뿌링클을 너무나 좋아하는 김코코라고 해요. 뿌링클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고민이 있어요. 제가 뿌링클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다른 치킨의 세계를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너무 나만 생각하며 뿌링클만 시킨 게 아닌가, 그런 고민이 살짝 들었었는데요. 치킨을 하나씩 부셔보려고요. 여러분 같이 하시겠어요? 치킨 먹고 싶다. 눈만 뜨면 뭐가 먹고 싶은데 그건 바로 치킨. 그건 바로 치킨. 아니, 어제 새벽 4시까지 배고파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왜 그래? 진정해. 괜찮아. 김한테 화풀이하지마.
갑자기 왜 그래?
괜찮아. 걔는 아무 잘못 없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아영아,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너 치킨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니야. No, no, no.
근데 정말 이 꽃 때문에 제가 이 옷 입은 거 절대 절대 아니다요. 오늘 마침 이 옷을 입었는데 촬영하려고 이걸 설치했는데 꽃이 여기 있었어. 너와 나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이고 아니야. 너무 귀여운데 우리 코코. 코코 무슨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아이 예뻐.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코코가 기다리던 아기다리 고기다리 엄마 왔다. 네. 엄마가 여기 있는 바나나를 좀 먹으라고 해서 바나나를 먹을게요. 살짝 출출하던 터에 뭔가 바나나를 멜론 아?
바냐냐 바냐냐냐 바냐냐 바냐냐냐 바냐냐 바냐냐냐
멜론.
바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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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테이토다. 바냐냐 아저씨. 바냐 아저씨는 연극영화 입시할 때 엄청 읽던 이 곡 소냐 연기를 했지요.
안톤 체호비 지은 이 곡.
안 물어봤다요 나야 이야이야오.
멜론.